네? 비 올 것 같은데? 응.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엄마한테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서관 안 가고 집에 있었고 lecture도 하나도 안 들었어요. 과제를 하느라 lecture는 일단 뒷전. 제 엄마를 만나러 가는 이유는 이거 용품 사러 가요. 이게 뭐냐면 shoebox라는 건데 저희 교회에서 하는 Samaritan Purse 해서 아이들한테 선물 들어가는 거거든요. 크리스마스? 그래서 지금 가는 중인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바람은 많이 불고 곧 비가 올 것 같은지 우산 안 챙겨왔는데. 그리고 저는 지금 그 이름 뭐더라? 듣고 있는 노래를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가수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인데 Eight Letters 부른 Why Don't We, Why Don't We의 Love Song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에 헤드폰에 비니를 썼더니 얼굴이 완전 꽁꽁 가려져서 너무 좋아. 완전 쌩얼에 머리도 안 감고 나왔거든요. 지금부터 한 40분 걸어서 달라라마가 있어요. 거기서 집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걸 물어보네요. 스타벅스에서 마시면 애들 거 다 사고 우리 간식 사고.
그치, 그치.
맛있어? 맛있어. 이거 안 들어가.
이 맛이지.
응? 와, 핵달다.
그거 있잖아, 왜?
우와, 진짜 단데?
보스턴 크림보다 더 달다. 못 먹겠어? 못 먹을게.
Asian palate이 감당하지 못해. 근데 내 누텔라는 감당하지.
집에 가서 안 먹어야지.
또 먹어?
응, 먹어야지.
아니, 사진 좀 찍어달라고 하려 했는데.
어. 내가 진짜 이거 먹을 거라, 이제.
이게 shoebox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 산 거를 채워 넣으면 되는데, 되게 작네, 오픈하니까 또. 이게 이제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일단 이것저것 사긴 했는데 생각보다 박스가 너무 작아서 어떡하지? 저는 남자아이로 선택을 했고 엄마는 여자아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장난감에 성별이 있나요? 근데 내가 갖고 싶은 걸로 샀어. 이게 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거랑 사실 나한테 필요한 걸 산 것 같아. 스트레스 <laughs> 볼 이랑 크레용, 이건 학교 필기구, 양말, 교구, 이거는 지우개. 이거 갖고 싶다. 여우. 얘도 귀엽다. 사자?
좋아요. 이게 다 안 들어가. 왜 그러니, 인간이. 뭐야, 이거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근데 나뭇잎 너무 많이 떨어졌다. 웃기지 않아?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그냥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네요. 바람도 엄청 불고 그래서 도서관에 안 갈 겁니다. 아, 추워. 날씨가 진짜 감당이 안 된다니까? 지금 엄마 빠이빠이 해준다고 버스 정류장 데려다주고 저는 돌아가는 길인데 날이 괜찮으면 도서관 가려고 했는데 오, 비도 좀 오고 추워. 엄청 추워. 엄청 추워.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오트밀을 준비해놨는데 안 예쁘네. 더 안 예쁘네. 그걸 넣을 겁니다. 일부러 전기장판에 전기 담요를 틀어놓고 이불 밑에 딱 넣어놓고 나갔다 왔어요. 그랬더니 와, 진짜 지금 엄청 따뜻하고 완전 잠 오고 저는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오늘의 강의는 Eating Disorders. 네. 이렇게 gross 하냐? 초콜릿이 이렇게 녹아요. 그럼 이렇게 얘는 블루베리, 얘는 잼, 위에 시나몬 가루. 이렇게 이거 안에 peanut butter가 있어가지고 또 보긴 좀 그런데 맛있습니다. 어쨌든 강의 듣고 다음 주 월요일 시험이라 또 시험 준비하고 오늘 과제 좀 내고 예. 이번엔 피자. 지금은 뭐지 이거? 약. 네.
아빠 hi! Long time no see.
아이고,
고생했다, 아빠.
지금 말로.
아, 왜?
지금 말로.
왜? 뭐라지 말고.
이거 왜 이게 여기 있노 앞에? 이거 있나?
도착.
응? 유튜브는 찍고 있나?
없다. 응.
이건 뭔데? 빨래?
그거 아니, 그거 신문지. 길 잘.
내가 한번 힘들어.
아, 진짜?
자, 말하자. 이거 이제 니하고 엄마하고 해야 될 거다 이제.
와, 완전 옛날? 진짜 옛날 사진이네.
다 갖고 왔다 이거.
<laughs> 와,
수영초등학교.
완전 애기 사진이네.
이거 엄마 거다. 이거는 뭐냐면 마스크 필터다 이거.
그지? 마스크 필터? 아, 아, 이거 해놓으면 동물들이 와서 먹거든.
응.
그냥 그렇게.
깻잎을 안 먹는 모양이네.
깻잎 한 번씩 떼와서 고기 구워서 먹어.
이걸로.
응. 맛있대. 있는데 큰 칼은 엄마 좀 무섭다고 잘 안 써. 놓고. 물론 아빠가. 아빠 기내식 뭐 먹었어?
뭐 줬더라?
3번 먹지 않았어?
한 번은 저기 뭐 바나나 나오고 피자 나오대. 그 피자 먹고,
간식?
한 번은 소고기 스튜 먹고, 또 한 번은 이거 완전 다 말라 비틀어졌노. 이거 넣으면 되겠나? 안 넣으면 되겠다.
두 개, 세 개 넣는 걸, 엄마?
진짜가.
응, 두 개면 될걸?
우리.
맛있겠다.
안 찍어도 된다.
왔노? 이상하다. 여기 집에 있노. <laughs> 웃기다.
가방 좀 바꿔라 좀.
어?
가방 좀 바꿔라.
가방?
그래. 이거 씻으러 가서 그거 우리가 뜯으면 되니까.
아,
그래 그래. 이거 안에 이거 상하이 사갖고 이거 점심 다 뜯어먹고
이거 씻어.
고마워.
진저랑 다 씻으면.
씻고 와.
얼굴 안 먹어?
얼굴 가렸지? 안녕. 오늘은 3명이네.
편한 저거다.
알바 갑니다. 오늘 첫 알바를 가는데 잘해야지, 잘해야지. 화이팅!
출근했습니다. <laughs> Gluten-free pizza. There you go. Yum.
이것도 순순하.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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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설거지는 괜찮아요.
뚜루루루, 뚜, 뚜, 시, 뚜, 뚜, 뚜.
반대로.
뚜루루루, 따라따라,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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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 뚜, 뚜루루루, 뚜루루. Look at the sky. 준비되셨습니까, 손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미스트 뿌렸어? 나 봐봐.
근데 조금 더 화가
화해? 어, 맞아. 아까 네가 스크럽 해가지고 지금
이거 미스트 몇 번 뿌려?
어, 몇 번 뿌려. 그냥 안 떨어지면 세.
아, 내 씨바가.
<laughs> 너 이름 지었어?
내 씨바가.
야, 네 얼굴에 뭐 너무 많이 났어. 1% 됐어, 이제 없어. 기분 좋지, 이거. 찍어라. 야, 왜 이렇게 뚜들뚜들해?
사람 얼굴이 뚜들뚜들하지.
아니, 너 많이 뭐가 났다고. 아, 진짜. 아, 피 뭐야, 너 이거. 됐다. 엄청 시끄럽긴 한데. 왜 안 되지?
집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알바 끝. 알바 끝, 끝, 끝.
일해본 소감이 어땠어요?
오늘은 되게 갑자기. 오늘 한가했어.
저거 해봐?
한가해서 좋았어. 어, 뭐야. 이것 봐. 서리 꼈어요. 언제 편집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찍고 보는 브이로그.
아, 유튜브에 올릴 거가.
응.
아, 아, 바보도 터지는 소리다.
뭐가 하지 마라 제발. <laughs> 갑시다. 진짜 바쁘다 바빠 현대 살들.
Today, we want to assure you that our number one priority is your health and safety.
나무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무가 뭐야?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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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나무 나무. 나 힘들다.
아, 정말 저거 천재다.
저 그룹은
Yeah, but she's gonna ask for extension.
갑시다. 집에. 10시 10분이에요. 12시 먹고 싶어. 이제 연말이라 슬슬 집을 꾸미기 시작했어, 사람들이. 다른 집 다 미미한데 저 집은 엄청 화려하네. 저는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안 추워서 너무 다행인데 혹시 제가 가는 곳이 추울까봐 혹시 몰라서 목도리도 싸매고 후드티도 입고 안에 목티도 입고 가벼운 코트도 걸치고 했네요. 근데 지금 어깨가 가만히 있어도 오른쪽이 너무 아파. 이건 왼쪽. 그래서 큰일이다.
So that's why they make fun of him.
I here.
You know, right? It was
How is this small?
That's good, man. Good. Not even Doctor Strange.